부평의 싱크대 막힘 가봅시다. 부평 아주아파트 싱크대 막힘 현장. 뭐야? 에이, 얘도 안 붙네. 에이, 아무도 안 붙네. 갈산 아주아파트 싱크대요. 안녕하세요. 바닥에서 물 새요? 네, 좀 얼룩 있네요.
그건 얼룩은 예- 예전에 좀 해가지고 이거를 저희가 몰랐어요.
예. 네. 네.
근데 사용하면서는 괜찮은데
네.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물이 좀 나오더라고요.
네. 네. 여기서요?
네.
이 틈새에서?
네.
아, 그럼 이 백 퍼센트 땅속에 막힌 거예요. 세탁기라고 한도 연결돼 있고. 음, 그냥 틀어만 놓은 거예요? 많이 부은 것도 아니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여기에 썼을 때.
네네.
지금 위에 위에 쓰는 거는 괜찮아요.
네.
위에 쓸 땐 괜찮은데 물을 만약에 이렇게 모았다가 확 내리면은 조금 이렇게 네.
네. 네네네네. 네. 똑같이.
심하 싱크대 쓸 때는 심하진 않고 세탁기 쓸 때 한 번 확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이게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네. 팔 년 동안 잘 쓰시다가, 어, 뭐 이제 막히는 원인이 원, 진짜 다양해가지고, 어쨌거나 여기 안에가 막혔고요.
거예요. 네.
지금 물, 그쵸.
쌓이, 쌓이다가 막혔나 봐요. 그죠?
이게 이제 막히는 원인이 다양한데 보통 기름때가
네네. 아, 아.
원인이 많이 돼요. 기름때가 원인인데 팔 년 동안 못 쓰신 기름때들 또는 그 전부터 있던 기름때들이 이 땅속 안에 누적이 돼 있을 거고, 동맥경화,
네네. 그리고 여기 아파트가 또 오래돼서
수건 쓰셔도 돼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것도 있죠?
네, 인테리어를 하고 오셨을 텐데 인테리어 하면 깨, 외부는 깨끗해지는데 얘는 안 바꾸거든요.
아, 그쵸.
이 안에 구멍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입주할 때 처음 그 구멍 그대로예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 살던 사람이 썼던 이물질들이 다 안에 퇴적돼 있는 거예요. 싱크대에 물 한 번만 사장님 지금 틀어주세요. 제가 끄랑 바로 꺼주셔야 돼요.
수건 드릴까요?
일단 트세요. 수건 있어요.
일단 틀어요.
네네.
물이.
이렇게 쓸 때는 안 넘치더라고요.
네. 네네. 어떻게 받았을 때 넘쳤어요? 네네. 보여주세요.
보여요?
네.
어, 오케이. 어, 이미 소리가, 예, 이러잖아요.
그래요? 아,
<laughs> 나오기 전에 제가 막았어요. 내려갔어요, 물?
네.
이미 소리가, 예.
아,
이렇게 앞에, 앞에까지 때가 껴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음, 멀리 있으면은 어느 정도는 소화하는데 붙자마자 이건 요 앞에부터 때가 퇴적된 거고, 나가는 그 거기까지 쭉 껴있는 거죠.
그럼 세탁기도 한번 해봐야 될까요?
세탁기 할 필요도 없죠. 무조건 넘치죠.
아, 아, 아,
이걸 이제 뚫으면 싱크대 세탁기 다 내려가죠. 예. 안에 있는 이물질이 뭐가 됐든 전부 다 제거될 겁니다. 뭐 고체, 딱딱한 고체 돌 같은 것만 아니면 포크나 이런 거. 혹시나 이제 밑에 층에 아주 예민하신 분이 있으면은 가끔 민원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네, 알고만 계시고 굳이 그렇다고 연락해가지고 뭐 합니다 이럴 필요는 없고요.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듣거든요, 소리를. 뭐 조금만 상수 막 들어가지고 다 갈아버립니다. 안 갈리는 건 있죠, 고체. 그거는 갈리지가 않고 제 장비가 꼬여버려요, 안에서. 물을 찬물로 해가지고 아까 그 그냥 흐르는 물 있죠? 그거 좀 틀어주세요. 네, 흐르는 물로.
틀어요?
네.
네, 틀어놔요?
네, 틀어놓으세요. 세탁기도 원래 놨었겠네요. 여기다 원래는 다른 집들은. 그죠?
그렇게.
세탁기, 세탁기 배관이 여기 아마 조인돼 가지고 여기로 해가지고 일 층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네, 이 벽 안에, 이 콘크리트 안에 수직 메인관이 있고, 그래서 여기까지 이 미터인데 안에가 조금 직선이 아니고 좀 꺾여 있어요.
아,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까지 치고 올라온 것 같고, 아까 물 이걸로 버리신 거예요?
네.
요걸로 반만, 일단 반만 버려보세요. 다 보세요. 다, 다 반. 시원하게.
이제 다시
가득 받아보세요. 가득.
가득이야?
네.
보여?
네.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어, 통과했다.
보여?
네, 보세요. 보이시죠? 오케이. 세탁기 물 한번 지금 받아보세요. 한 오 분이면 빠지죠?
아, 한 삼 분, 예, 예, 한 분, 한 삼 분 정도 받을 것 같아요.
네.
내시경 보고 있으니까 보이죠? 물이 막 내려가죠? 작업은 다 잘 됐습니다. 금방 끝나죠?
어, 소리가 벌써 속 시원해.
음. 아, 다르죠? 네. 설거지 하실 때도 기본적으로 기름때는 웬만하면 안 버리는 게 좋아요.
또 그럼,
혹시 내가 뭐, 내가 뭐 만약에 감자탕을 다 마실 수 없으니까 국물 버려야 한다 그러면 변기에 버리셔야 돼요.
네네. 아,
뭐, 뭐 수육, 뭐 삼계탕 이런 국물도 있잖아요. 기름기.
네네네네.
그게 아무리 깨끗해 보여도 다 굳으면 응고된 기름이거든요.
아,
변기에 물 내리면서 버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럼 이런 분들이 있어요. 변기 막히는 거 아니냐. 근데 싱크대는 막혀도 변기는 기름때로 안 막혀요.
네네. 아, 기름 때문에 다른 게 뭐가 들어가서 막히는 거지.
변, 변기는 고체, 뭐 휴지, 물티슈 이런 것 때문에 막히지 액체로는 절대 안 막히거든요.
아,
항상 미지근한 물, 뜨뜻한 물 쓰시고요.
아, 미지근한.
일 년 내내 뜨뜻한 물이 좋아요.
아, 예.
한번 막혔던 데는 나중에 또 막힐 수 있어요. 그 막힌 그 위치가 또 같은 식으로 살림을 하시면 또 거기에 똑같이 끼겠죠.
또, 네.
물론 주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더 빨리 막힐 수도 있고.
어, 어, 어.
그래서 관리를 하셔야 돼, 이제는. 한번 아팠던 배관이기 때문에.
이제 차가운 물 말고.
그렇죠. 항상 뜨뜻한 물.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배관은 항상 싸늘하기 때문에. 아, 소리가 다르네요. 아까, 어, 음.
아니, 이런 소리 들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예, 아까는 틀었을 때 이렇게 그냥 자석이에요.
아니, 나 이런 소리를.
네, 붙여놓으시면 됩니다. 조심 잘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해결 완료.